자, 와이비엠 영어원 육과 본문 네 번째 파트입니다. 이제 제주도에서 마지막 날 목적지인 한라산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이야기 한라산에 이어서 마무리까지가 본문 사, 오에 나오는데요. 제가 시간을 보고 어, 자르든 아니면 바로 한 파일로 묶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my destination for my last day on Jeju Island. 여기까지가 주어부고요. 이게 이제 실제 주어죠. 음. 자, 마지막 날 제주도에서의 목적지는 Mountain 한라. 그렇죠? 어. 한 한라산이라고 해가지고 한라 옛날에 이렇게 적었거든요. 근데 한라산 하면 요 니은 리을이, 그렇죠? 자음동화가 되면서 국어 시간인가? 한라 이렇게 되잖아요. 음. 그래서 요대로 적습니다. 읽는 소리 읽는 그대로. 그래야 이제 외국인도 어, 이, 이, 이상하게 안 읽을 거 아닙니까? 자, it was designated. 그렇죠? 그것은 지정되었습니다. 뭐뭐로 지정되었다. 그렇죠? 음. 원래 지정하다라는 요런 형태로 쓸 때, 그렇죠? A를 B로 지정하다. 목적어, 목적격 보어일 때, 요 목적격 보어가 명사였던 거죠. 그래서 어, 유네스코 Biosphere Reserve라는 명사가 있지만 수동이 맞습니다. 한라산은 여기 있는, 그렇죠? 한라산은 지정되었습니다. 뭐로? 유네스코의 Biosphere Reserve. 요때 reserve는 그렇죠? 어, 뭐 예약하다가 아니고요. 그렇죠? 보호구역이라는 거죠. 이천이 년에 biosphere 생물권 보호구역으로 지정이 되었고요. And 자, 여기는 과거였어요. 왜냐하면 그렇죠. 이천이 년도였으니까. 하지만 그 이후로 지금까지 쭉 주의를 기울여서 보호되어지고 있는 거니까 has been 수동이니까 피피. 여기는 현재 완료죠. Ever since와 같이 결합하면서 되나요? 그래서 요 <coughs> 문장의 태와 시제 다 챙겨 두시고요. 자, 그것이 가지고 있는 풍경이 계절마다 바뀌기 때문에 사람들은 말한다가 아니고 듣는다죠. 뭐뭐 하라는 말을 듣는다는 겁니다. To visit the island, 섬을 일 년에 여러 번 방문해야, 방문해라, 방문해야 한다라는 소리를 듣게 된다는 겁니다. 말하는 게 아니니까 are said라는 거 주의해야 돼요. To see, 뭐뭐하기 위해서, 그죠? 다른 얼굴, 산의 다른 얼굴을 보기 위해서는 아, 이거 한 번 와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를 듣는다는 거죠. 되나요? 자, 어, 밑에 구문 분석의 요 변, 문장 전환, 뭐 특별히 서술형이 없기 때문에 뭐 문제될 것은 없는데요. 요 부분 이해가 잘 안 되면 이 하도 여러 번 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쵸, 굳이 말씀드릴 필요가 없어서 넘어가는데 어, 저, 선생님 저는 기억이 잘 안 납니다 하는 사람들은 어, 오프라인에서 물어보세요. 자, my climb started early in the morning. 그죠? 내 산행은 이른 아침에 시작되는데요. For the first, 처음으로 few kilometer, 처음 몇 킬로미터 구간, 그죠? 킬로미터를 지으니까 few.
에는 the trail went through, 그렇죠? 음, 그 길이, 그죠? 어, grassland를 통과해서 뻗어 있었습니다. 이게 다시 말하면 이제 초원 구간을 지났다라는 거죠. I saw, 그리고 내가 보았습니다. A few, 약간의 large Asian oak tree를, 그렇죠? 커다란 아시아 떡갈나무들 몇 그루를 봤습니다. 이렇게 되죠. 조금 되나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trees s 있으니까 a little 하면 안 되고 few, a few 해야 됩니다. 올라가면서 the grassland, 그쵸? 그 초원이 give way to, 길을 내어주다, 양보하다, 그쵸? 뭐에게 길을 내어줬냐면 beautiful cedar forest, 그쵸? 음, 아름다운 삼나무 숲에게 길을 내어줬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바뀌었다 이런 말이겠죠. 되나요? 올라가면서 이제 풍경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The trail, 그 길 코스는 점점점 harder, 힘들어졌어요 이런 말이죠. After I had walked, 그죠? 음, 내가 쭉 걸어온 후에 about four kilometers on the mountain, 산에서, 그죠? 사 킬로미터 정도를 걸은 이후에 길이 좀 더 힘들어졌습니다. 요 과거니까 대과거 이해되시죠? I had to be careful. 나는 조심해야만 했습니다. 요거 이미 완전한 문장이고요. Where I stepped, 내가 뭐 하는 곳, 발을 디디는 곳을요. 그렇죠? And sometimes had to even use my hand. 가끔은 손을, 그러니까 막 험해졌다는 거죠. 어, 길 환경이. 자, 지금 보면 요것도 stepped, 그렇죠? 어, 발을 내디디다. 요것도 완전한 문장으로 봐야 되고요. 앞쪽도 완전한 문장. Where이 앞쪽이 불완전한 경우에는 간접 의문이죠. 그리고 앞쪽이 완전한 경우는 관계 부사거든요, 일반적으로. 하지만 여기에서는 간접 의문문도 아니고 관계 부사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관계부사이어야 한다. 관계부사라면 요 앞에 장소의 선행사가 있어야 되는데 장소의 선행사가 없이 완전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when처럼 where도 아주 많지는 않지만 부사절 접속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요 부분도 현강에서 제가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해 드릴 텐데요. 여러분은 우선적으로 기본적으로 요 세 가지에 대해서 읽어보시고 익혀보셔야 됩니다. 일단 의문사절은 주절이 불완전합니다. 주절이 불완전해요. 관계부사와 접속사, 그쵸? 어, 부사절이죠, 요거. 요럴 때는 주절이 완전합니다. 그렇지만 주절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죠? 주절의 차이가. 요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현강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뭐 거의 다 힌트는 다 드렸는데요. 자, 그래서 현강에서 이어가는 걸로 가고, 자, 뒤에 부분은 잇고 싶은데 뒤에가 조금 길기 때문에 이렇게 이으면 또 너무 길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끊겠습니다. 아시겠죠? 아, 자, 수, 수고하셨고요. 요 과 자체가 전반적으로 이제 문법 사항들, 그다음 내용 일치, 그 군데군데 있는 문장의 위치, 요런 것들에 주의하시면서 학교 수업도 아, 정확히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을 강조하나 잘 어, 체크를 하시면서 정리 잘 하시고요. 기말이 뭐 아무리 어렵게 낸다 한들 사실 이제 문법을 복잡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삼 과와 육 과에 제법 있어요. 어, 우리가 충분히만 대비한다면 어, 맞출 수 있습니다. 자신감 가지시고 어, 어법적으로 선생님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이 부분은 잘 체크해야 돼요. 라는 부분은 지금부터 누적 복습을 잘 하셔서 기말에 어, 대박을 어, 내봅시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본문 마지막 파트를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